자, 그래서 SK가 소나타 카드를 꺼냈습니다. 자, 그러면 초반 사고는 안 됩니다. 이렇게 땡겨주거나 그러면 곤란하죠.
예.
자, 페이커.
그리고
네, 이거는
일단 스턴 걸고!
이렇게 먼저 이렇게 되면 이거는
두 스턴 걸고! 루키 아웃!
이거
초대박이죠.
루키 아웃!
넘어고, 예.
그리고 다음 것까지 봐야 되는데 아 이게 노틸러스가 살아서 일단 이쪽으로.
자, 서로 교환이긴 한데요. 아주 초반이라서. 전면.
이랩 때 또 막 날뛸 거 생각하면 지금 대놓고
예.
이거 예, 지금 없거든요.
딩 들어와서 가는. 예, 말 나오자마자, 그 얘기
페이커 지금
아,
나오자마자 잡네요. 예.
페이커 점멸이 없어요.
예.
예.
롤드컵 결승전 생각나요. 닉 날뛰는 거.
예.
이거 한 번만 풀리기 시작해요.
리신 앨리스 이런 게 예상되는 타이밍에서 3일 꺼낸 거 보세요.
어이. 쫓아가면서 계속 막고 있습니다.
압박합니다. 이거 지금 클리드를 찾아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 두 칸, 한 칸 반. 예.
예. 찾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성공하면 이득, 유리하다.
뒤에서 나타난. 예.
점멸 없거든요. 여기 있는 챔피언들 지금 점멸
일단 리신이 오고 있어요.
리신 집에 갈 수 있습니까?
없는데요.
네. 소나부터 점사했죠.
네. 자,
그런데 커버
자, 그래서
테디가, 테디 아웃!
같이.
그냥 보내면 안 돼.
클리드 쪽.
닝을, 닝 잡고.
와, 그나마 이게
네. 2대1.
예.
아, 진짜 이게
다이브 2대1.
진짜 다급함이 묻어나는 점멸 음파까지 또 클리드가 활용하는
아이씨.
네.
모습이긴 했는데 레드 달고 있고
드레이븐이 또 킬이었고요.
안 당해줄 수 있을 것인가?
네.
이거 점멸 없거든요.
자, 소나타릭이 미드 쪽에서 가고 있습니다.
예, 몇 번을
멈춰주는 건 안 되죠.
아,
비슷한 얘기를
페이커!
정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약간 늦었고요.
예, 점멸 없거든요.
반격이 안 되죠, 소나타릭인데.
점멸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렐리아는 근접이잖아요.
딜도 안 나와요. 예.
결국 몸이 네, 아 이게
그 방금, 예, 가는 길이 곱게 갈수, 타워까지 곱게 갑시다.
그 말씀하신 대로
타워까지 좀 곱게 갑시다.
아,
예. 마타!
점멸 없거든요.
말도 제키러브 안 돼요, 제키러브.
자, 아이지
점멸이 없. 와, 진짜 아이지.
3대1, 301.
이게 전 세계 1위 팀이에요.
네.
클리드가 그래도 킬을 같이 먹긴 했고, 아 근데 이게
아, 왜 이렇게 많아도 우르르 와요, 우르르. 위로 도망갔다가, 어? 쫓아가서 바로 옆에서 오면은, 아, 예, 예.
이번에는 점멸이 있어요. 예, 이번엔 점멸이.
네. 하지만 계속 쫓아갑니다.
와 그래도 리신 커버 와서 어떻게 좀.
전면이 다냐. 네. 이렐이 머릿수는 안 되고요.
예.
이렐부터 잡힙니다.
아, 예.
이렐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예,
이렇게 그냥 위로 쭉 가는데요.
예, 이게 소나타가
굉장히
네.
그래서 또 움직여야 돼요. 소나타가
굉장히 위험해.
예.
지금 소나타 6렙도 아니에요.
그러다가 소나타 오겠지.
6렙이 아니에요.
소나타를 끊을 수도 있습니다.
아 물론 여기서 아 근데 이게 너무 약해요.
마타. 네. 전멸.
6렙이 아니라서.
전멸 1 다, 전멸 다 빠졌네요, 또.
아니, 궁이 없어요, 그냥.
그렇죠. 렉스 댄스가 안 됩니다.
네.
오래. 지금 제키러브의 드레이븐은 솔라이너처럼 지금 압박을 세게 하고 있거든.
그냥 난리 나고 있죠, 다들.
네.
웨이브 낭비가 되는, CS가 낭비가 되는 타이밍이잖아요. 지금 드래곤으로 회전.
네. 케넨 근처!
그리고 미드 쪽에,
케넨 근처!
예, 이거는 압박 움직임이에요.
예.
미드 쪽에 전령 풀었어요.
그쵸?
아 그리고 한 번 더 갈 수 있죠?
전령 풀었어요. 정말.
네. bottom에 저렇게 다 있으면 더샤이가 놀 선수가 아닙니다. 당연히 미드로 와서 말씀하지 압박 플레이하고, 야, 미드 2차 내놔.
아 이게 원래 소나타릭이 버티고 있으면 나름 다이브에 나름 내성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6렙 이후에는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예 힘 차이가 너무
빨리 끝냅시다. 네. 그쵸?
와, 이거
많이 나서.
어디까지 가죠?
드래곤 언제든 우리 거다. 언제든 우리 거다.
예, 아니
네.
그냥 아예
이거는
이렐도 와!
억제기야.
급해! 이렐도 와!
이렐리아가 이니시가 되나요?
비상! 비상!
이렐리아가 왔거든요, 일단.
페이커 뒤쪽! 자, 근데, 자, 무적 쓰고!
자, 이번에 한번.
자, 먼저 녹이면 루키 쪽을 먼저 녹이면 일단.
꾸지렁이는 썩. 네.
녹였어요.
자, 안쪽
그리고 근데 이게
그런데
샤이를 더
일단
자,
샤이를.
드레이븐이 말이 안 돼요. 저 드레이븐이 그냥 대화가 잘 안 되거든요.
2대2.
그러니까 잘 싸우긴 했는데
네.
와중에 좀 예.
잘 싸우긴 했어도 드레이븐이 괴물이에요.
네. 드레이븐 또 킬 먹었습니다. 501로 바꿨습니다.
아니 이게 속도가 무슨 시속을 거의 420km로 밟는 것 같아요 이게.
와, 하늘에서 떨어진 돈이 얼마일까? 예.
예. 끝난 지 한참 됐죠.
예.
그럼 이거 한타라도 어떻게 이번에 한타 5대4 어떻게 5대4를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쿠!
어?
샤이는 순간적으로 못 와요.
그래서 먼저
근데 리신 죽고.
루키를 녹이긴 했어요.
예.
이 와중에
1대1.
근데 드레이븐이 문제예요.
진짜 예.
드레이븐이.
타워 안쪽.
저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그래도 캐논 없을 때 그래도 이 정도면 달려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스턴 걸고 쫓아가자.
예.
저
제키러브를
제키러브, 제키러브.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와, 또 왕창 떨어졌고요.
제키러브 어떡하나요?
예,
저 제키러브를.
지금 케넨이 없어요.
또 더블 킬.
제키러브가 펑펑.
예, 예.
케넨이 없어요.
예.
기다려라.
근데 이겼어요.
저 그만 죽여, 나도 죽이자. 더 샤이 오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Triple kill.
아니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IG?
이거 밀면 되나요? 이거 16분 때, 16분 되기 전에 이거는 역대급인데요.
예, 이거는 IG. 아,
아니 16분이 안 됩니다. 15분 50초.
와.
15분.
IG
예.
야 빨리 끝내자. 기록이라도 세우자.
끝났습니다.
15분 55초, 56초.
저
GG.
GG. 15분 되셨으니까요. 쭉.
너무나도 빨리 끝난 게임이고.
네.
네.